여러분들, 하늘이 이제 매니저 그만뒀습니다. 왜 그랬는지 모르겠네요. 제가 그냥 하늘이한테 채팅이나 카톡으로 말했는데, 근데 하늘이가 말을 안 꺼내고 내 프로필을 봤는데 질문을 받는데 아무도 말을 안 들을 거라고 하느님의 프로필에 그렇게 써주었습니다. 여러분들 진짜 하느님 진짜 떠나가지고 진짜 슬프네요. 이제 하늘이 떠나서 이렇게 하늘이 새로운 말 매니저 하늘이라고 하는 거 취소했습니다. 진짜 하늘이 친추도 끊었어요. 진짜 친구가 아닐 것 같아요. 이제 하늘이 진짜 하늘이랑 찍은 영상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ODGO입니다. 할 때 같이 나온 분이고요. 이분이 제가 매니저로 뽑혔습니다.
하늘이 진짜 너무너무 슬프다. 여기 하늘이가 있어.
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여러분들 그냥 보기 싫습니다. 진짜 하늘이 진짜 슬프네요. 하늘이가 이 영상 보고 진짜로 화해를 풀어줬으면 진짜 다시 하는데 진짜 그랬으면 좋겠어요. 진짜 슬프네요. 하느님이 진짜 떠나가지고 하느님한테 이 영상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도 진짜 관심 없는 사람은 그냥 보지 말고 그냥 하느님한테 보라고만 할게요. 그럼 우바.